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뷔의 자작곡인 Snow Flower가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유튜브에서도 이천백만 스트리밍을 돌파하면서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뷔의 자작곡 Snow Flower는 최근 사우디아라비아의 한 유명 카페에서 배경음악으로 흘러나오는 모습이 아랍태영 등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공개가 돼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아랍권에서 뷔의 인기는 뷔의 솔로곡들이 차트 줄세우기에 나설 정도로 막강한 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 방탄소년단은 사우디 스타디움 콘서트를 연 최초의 해외 가수로 콘서트 직후 뷔는 아부마이크라는 닉네임으로 사우디아라비아 실트를 장악한 바 있습니다. 이는 그린 마이크를 사용하던 뷔를 궁금해해 대중들이 그린 마이크, 마이크 가이 등의 포스팅으로 뷔에게 관심을 표현했기 때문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콘서트에서 뷔는 한쪽 볼에 매력점과 뾰루지를 연결해 귀여운 스마일 페이스를 그리고 나타났는데, 팬들은 뷔의 스마일 마크와 똑같은 마크를 얼굴과 손등 등에 그린 셀카 사진을 공유하며 뷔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Snow Flower 이외에도 Winter Bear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인 리야드의 한 카페에서 연주가 되기도 했고, 유명 라디오 채널인 믹스에프엠에서도 팬들의 신청이 쇄도하며 Sweet Night이 선곡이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유명 셀럽인 힌드 알콰타니는 인스타 라이브에서 케이팝 아티스트 중 뷔가 최애임을 밝혔고, 유명 모델 로즈는 아름다운 사진 컨테스트에서 뷔의 사진을 추천하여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인데요. 뷔의 치명적인 비주얼을 담은 광고 영상이 네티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지난 일 일 방탄소년단이 모델로 활약 중인 패션 브랜드 휠라는 뷔의 개별 프로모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벤치에 누워 매혹적인 눈빛으로 카메라를 응시한 뷔는 누워있어도 오똑한 콧날과 날렵한 턱선으로 비주얼 최강자의 자태를 선보였는데요. 또한 카메라를 향해 걸어오는 장면에서 뷔는 데뷔 팔 년차라는 말이 무색하게 최강 동안 미모를 뽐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뷔는 현재 고등학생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동안 미모는 물론 친구들과 하굣길에 농구를 즐길 것 같은 훈훈한 비주얼로 만찢남의 정석을 보였는데요. 짧은 프로모션 영상에서 뷔는 짙은 눈빛으로 보는 이들을 설레게 만들며 황홀한 십오 초를 완성했습니다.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카메라를 응시하는 뷔의 고혹적인 눈빛은 전세계 팬분들을 푹 빠져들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자신의 노래를 부르자 이에 대한 리액션 영상을 올린 영국 가수가 눈길을 끌었는데요. 영국 싱어송라이터 조이 크룩은 지난 사 일 자신의 틱톡 계정을 통해 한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조이 크룩이 방탄소년단 뷔가 자신의 곡인 Don't Let Me Down을 부르는 영상을 보는 자신의 모습을 담은 영상인데요. 앞서 뷔는 지난해 사월 진행한 브이라이브 방송에서 이 곡을 틀고 직접 따라 부른 바 있습니다. 게재가 된 영상 속에서는 조이 크룩이 사랑스러운 표정으로 뷔의 노래를 듣다가 뷔가 카메라를 응시하자 그와 눈이 맞은 듯 쑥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손을 흔들며 리듬을 타 마치 응원봉을 흔들듯 가스라이터를 켜서 흔들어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조이크룩은 자막을 통해 태형이 나의 음악에 심취해 있다. 이천이십 년도에 일어난 유일하게 좋았던 일이다 라고 상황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어 내가 내 음악에 이렇게 빠지다니 라며 웃음을 나타내는 엘오오오엘이라는 문구를 더했습니다. 그는 틱톡 게시글에 맹세컨대 내가 평소에 집에서 이렇게 내 노래를 듣는 건 아니다 라면서 뷔가 자신의 노래를 불렀기 때문에 보인 반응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